쿨영어 영문법 제1강 쿨영어란 무엇인가? 이 영상은 수능영어 100점을 위해서 학생과 학부모가 함께 봐야 할 재미있는 신개념 영어 학습법에 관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도록 쿨영어 박찬훈입니다. 쿨영어가 무엇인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I love you. 나는 사랑한다 너를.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 두 가지 해석 중에서 첫 번째 것을 틀린 영어라고 그러고요. 두 번째 해석을 바른 영어라고 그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틀린 영어는 왜 나오게 된 걸까요? 자, 이런 문장이 있을 때 앞에서부터 잘라줍니다. 이렇게 나눠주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해석을 나열해줍니다. 나는 갔다 학교에 버스로 그와 함께 어제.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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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고 난 다음에 앞에서부터 써주죠. 그는 말했다. 그는 공부할 것이다. 영어를 집에서. 자, 이런 해석이 직관적으로 쉬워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초등학생들이 이렇게 영어를 배웁니다. 자, 이렇게 하는 틀린 영어의 몇 가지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는 실제로 본 적 있냐? 너의 누나를. 마이크는 항상 원한다. 남을 돕는 것을 그리고 만드는 것을 세상을 더 낫게. 너는 생각하는가? 너의 얼굴을 자주 씻는 것이 여드름을 없애는 데 도움을 준다고. 자, 지금까지는 중학교 수준의 예문이었고요. 해석 순서가 틀리더라도 의미를 이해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더 길고 복잡한 문장에서도 과연 그럴까요? 대부분의 고객들은 반응했다. 긍정적으로 새로운 전화기에 허락하는 것을 네가 사람을 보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을 들어봐라. 그리고 허락해라. 그것들을 그들이 맡는 것이 그들을 느끼게 한다고 마치 존경하고 있는 것과 그리고 이해하고 있다고 그것들을. 무슨 뜻이죠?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해석하는 틀린 영어는 처음 영어를 배우는 초등학생에게는 이해하기 쉬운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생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해석한다면 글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모든 학생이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초등학교 또는 중학교 때 틀린 영어를 배우면 그런 해석이 몸에 배어 습관화가 됩니다. 고등학교나 그 이후에도 습관을 고치지 못해서 올바른 해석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이 또는 주변 사람이 이렇게 틀린 해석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은 틀린 해석을 하는지 잘 모릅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이제는 영어 문장의 해석과 동사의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You know that I love you. 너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안다. 여기에는 알다라는 동사 있고요. 숫자 붙였습니다. 앞에서 1번, 사랑하다라는 것은 두 번째 있죠. 2번이라 숫자 붙였습니다. 자, 그런데 알다라는 동사는 한글 해석에서는 끝으로 갔죠. 사랑하다는 것은 앞이었습니다. 그래서 순서는 2, 1입니다. That I love you is true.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은 사실이다. 자, 사랑하다라는 동사가 있고요. 이다라는 동사가 있는데 사랑하다는 앞에였고요. 이다라는 것은 뒤에 갔습니다. 해석 순서는 1, 2고요. 앞에 있는 문장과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동사 3개 문장이고요. 알다, 배우다, 이다. 자, 알다는 끝으로 갔습니다. 배우다는 앞에 왔죠. 이다란 것은 중간에 왔으니까 해석 순서는 2, 3, 1입니다. 자, 여기서도 보면은 동사가 3개 있는데 trying, 그 다음 노력하다, 배우다, 보이다. 자, 노력하다는 중간에 갔죠. 그 다음 배우다는 앞에 왔습니다. 보이다는 끝으로 갔고요. 해석 순서는 2, 1, 3입니다. 자, 여기서도 보면은 동사는 풀다 1번, seems 보이다 2번, 이다라는 3번. 자, 풀다는 첫 번째였고요. 보이다는 두 번째, 이다라는 것은 마지막으로 끝에 갔습니다. 순서는 1, 2, 3이죠. 자, 동사 3개짜리 문장을 3개 보았는데 순서가 다 틀렸습니다. 동사 4개 문장이고요. 생각하다, 즐기다, 읽다, 만들다. 순서는 3, 2, 4, 1입니다. 자, 여기서는 원하다, 돕다, 배우다, 살다. 순서는 3, 2, 1, 4죠. 자, 마지막으로 동사 5개 있는 문장입니다. 믿다, 노력하다, 만들다, 공부하다, 이다. 순서는 4, 3, 2, 5, 1입니다. 자, 그래서 해석이란 것은 동사의 순서 정확입니다. 정리하자면 영어가 어려운 것은 우리나라 말과 해석 순서가 다르기 때문이죠. 앞에서부터 차례로 나열해서는 올바른 해석을 하지 못합니다. 해석을 못하는 것은 동사의 순서를 모르기 때문이죠. 동사의 순서만 알 수 있으면 독해는 당연히 쉬워집니다.
자, 그렇다면은 동사의 순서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You know that I love you. 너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안다. 자, 이 문장의 구조를 표시하겠습니다. 문장 성분을 사용해서요. You는 주어라 그러고요. know는 서술어고 that 이하 전체는 목적어입니다. 자, 그런데 that 이하 목적에서 보면은 I love you라는 게 있고 여기서는 다시 I는 주어고 love는 서술어고 you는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어, 서술, 목적 구조를 표시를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위에다가 점을 찍어서 I는 S 점이라 그러고 love는 V 점이고 you는 O 점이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문장의 구조를 표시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점을 찍어서 표시했는데 왜 이렇게 했습니까? 이거는 동사의 순서를 정하기 위함인데요. 사랑한다라는 동사 love는 V 점, 점이 찍혔습니다. 안다라는 know는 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점 찍힌 거 먼저, 점 없는 거 나중에 이렇게 하게 됩니다. That I love you is true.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은 사실이다. 자, that부터 you까지가 주어인데 주어 안에서 보면 또다시 주어, 서술, 목적 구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사랑한다는 것은 V점이고요. 이다라는 것은 점이 없습니다. 자, 동사 세 개 문장입니다. 나는 주어고요. know는 서술어, that 이하 전체 다가 목적어입니다. 그러면은 that 이하 전체에서 따로 떼서 보면은 to learn English가 또 주어죠. is가 서술어고요. 그 다음에 S.에서 보면은 learn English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 또다시 learn은 서술어고 English는 목적어입니다. 그런데 S. 밑에 있기 때문에 점을 두 개 찍어줘서 S, V. O. 이라 그러죠. 자, 해석해 보면은 learn은 배우다는 건데 점이 두 개 있죠. 배우다. 그 다음에 이다라는 것은 V. 점이 한 개죠. know, 안다는 것은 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점 두 개, 점 하나, 점 없는 것. 자, 이 문장에서는 trying to learn English가 동명사고 주어입니다. 자, 주어에서 보면 또다시 try 노력하다라는 서술어가 있고요. To learn English가 목적어입니다. 목적 O점에서 보면 또다시 V 점점 O 점점 있죠. 해석에서 적용해 보면은 배우다라는 것은 V 점 두 개입니다. 노력하다는 것은 점 한 개죠. 그 다음에 보이다라는 것은 점이 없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that부터 is까지 주어고요. 주어에서 보면은 또다시 S, V, S, C 구조가 있고 S에서 보면 VO 구조가 있죠. 그래서 풀다, solve 라는 것은 점 두 개, seems 보이다는 점 하나, 이다라는 것은 점이 없죠. 자, 동사 4개 문장입니다.
자, that 이하 전체에서 보면 또다시 SVOOC 구조가 있고요. S에서 보면은 다시 VO가 있고 O점에서 보면은 VO 구조 또 있습니다. 점을 3개 찍어줬죠. 점 2개 밑에 소속된 거기 때문에 점 3개입니다. 해석을 해보면은 자, 읽다라는 것은 점 3개짜리고요. 즐기다는 점 2개, 만들다는 점 하나, 생각하다는 것은 점이 없죠. 자, who부터 English 앞에 있는 man 꾸며줍니다. 괄호 속에 있는 걸 보면 다시 SVO가 있고 O점에서는 또 VOOC가 있고 OC점에서는 VO가 있습니다. 해석하면은 배우다라는 것은 V 점 3개, 돕다는 여기 있죠. 점 2개, 원하다는 것은 여기 있습니다. 점 하나, 산다는 것은 점이 없습니다. 점 3개, 점 2개, 점 하나, 점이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동사 5개 문장이고요. 바로 표시하겠습니다. 자, 해석해 보면은 스터디 공부하다고요. 점 4개, 만들다, 노력하다, 이다, 믿는다. 해석은 점이 많은 동사부터 하면 됩니다. 동사의 해석 순서 정하기가 쉽죠. 자, 그러면 쿨영어가 무엇인가요? 쿨영어는 5형식을 이용하여 눈에 보이지 않는 문장 구조를 보이게 만들어 해석 순서를 정해주는 분석 방법입니다. 즉, 쿨영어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해주는 영어죠. 쿨영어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함으로써 1차원 영어를 2차원으로 바꿔줍니다. 영어 문장 1차원이기 때문에 문장 성분 사이 앞뒤 순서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X축 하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앞뒤 순서만으로는 해석을 올바로 할 수 없습니다. 쿨영어로 분석하게 되면은 2차원이 되는 겁니다. X축이 있고요. Y축이 있습니다. 문장 성분 사이의 상하관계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위에 있는 것부터 해석하면 되는데 가장 위에 있는 것은 바로 점 개수가 많은 겁니다. 쿨영어를 알면 더 정확하게 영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 더 빠르게 독해 실력이 늘어나죠. 더 적게 공부해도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학습 시간이 줄어듭니다. 자, 쿨영어 정복 단계인데요. 처음부터 차근차근 따라하면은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실력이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전부 다 쿨영어를 잘할 수 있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도록 쿨영어와 함께 행복해지세요. 자, 2부에서는 쿨영어 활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